오늘은 등산을 하고 있다. 가평의 명지산이다. 내 나이 41세, 불혹의 나이가 됐다. 여기는 해발 1200고지다. 배가 나와가지고 보다시피 똥배 때문에 정상을 오르긴 힘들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이다. 난 산을 참 좋아한다. 스님이 될 관상인가 보다. 20대 때부터 산악동호회, 주변에 산들 매일 올라가고 또 지방의 곳곳에 산들을 여행 다니고 지치지 않는다. 올 때마다 매번 새롭고 자연의 피톤치드와 산새들, 그리고 멧돼지, 고라니, 천둥오리 등, 그 다음 벌, 다양한 꽃들, 계절에 따라 아름다움과 힐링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 겨울에는 비록 이렇게 잔가시드만 있지만 하얀 또 설산을 구경할 수 있는 또 매력이 있지만, 겨울산은 아이젠이 없으면 미끄러워서 못 올라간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녹았을 때, 오늘 정말 따뜻한 영상의 날씨여서 겨울이 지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영하 10도였는데 알 수 없는 날씨다. 아내와 함께 등산하고 있다. 저 멀리 아내가 걸어온다. 위가 안 좋아서 그런지 트림이 많이 나온다. 위장약엔 양배추를 많이 먹으라고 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골고루 채소를 먹어야 한다. 만성 피로가 있는 사람들은 벌나무를 추천한다. 벌나무를 끓여서 꾸준히 먹으면 간 수치가 좋아진다고 한다. 단순히 헬스를 하는 것도 좋지만 난 이렇게 자연에서 운동하는 것이 너무너무 힐링이 되고 아름답다. 이곳에서 먹는 막걸리 한 잔은 천국에서 내려주는 소중한 막걸리가 되는 것 같다. 자, 오늘 간식을 살짝 보여주겠다. 빙판을 발견했다. 아, 아름답다. 저기는 마치 겨울 같고 여기를 봤을 땐 약간 가을 같고, 내 복장은 더워서 지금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을 껴입었죠. 더 뒤질 것 같다. 복장 자체가 더 뒤질 복장이다. 자, 몇 년째 쓰고 있는 내 가방이다. 끊어지고 찢어지고 정이 참 많이 들었다. 등산 다닐 때마다 이빠이 부평역에서 한번 여기 끊어진 거를 미싱을 했지만 정말 튼튼하게 잘 됐다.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은 여기 땀 흡수가 잘 되는 거를, 통풍이 잘 되는 걸 하길 바란다. 오늘 간식을 공개하겠다. 막걸리다. 자, 꿀팁을 드리자면 산에서 캠핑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가볍게 등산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보온병에 물을 받아와서 컵라면을 정상에서 먹으면 랍스타 한우 저리 가라다. 오늘은 쌀막걸리에다가 필터치를 준비했다. 자, 무진장 목이 마를 때 먹으면 좋은 코카콜라도 준비되어 있다. 다음은 편의점 김밥이다. 편의점이 문을 닫은 건 아닌데 세 군데로 옮겼다. 김밥이 팔지 않아서다. 바싹 불고기 쌈 김밥이다. 든든한 한 끼가 될 것 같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메뉴를 소개하겠다. 사실상 자메이카식으로 빨간 치킨이 맛있지만 편의점 세 군데를 돌아다니다 지쳐서 결국엔 스모크 치킨을 사게 됐다. 스모크도 나쁘진 않다. 유통기한이 2월 17일까지다. 처음에 산 건 2월 1일이었는데 날짜 지난 거를 사모님이 바꿔주셨다. 양심적이다. 계속 등산을 해야 될 것 같다. 구독, 좋아요, 갓드.